하나, 둘, 셋.
배야.
자, 2교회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오늘부터 진행될 컨텐츠는 바로 성경인물 토크쇼 컨텐츠입니다. <laughs> 자, 우리 이건도사님 어떤 컨텐츠죠? <laughs>
이 컨텐츠는 우리 친구들
책 다 받았죠? CoramDeo. 이번에는 우리 전도사님들과 간사님들이 다 같이 이렇게 몇 주가 진행되면서 이 CoramDeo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럽게 살아갔던 인물들을 통해 서로 나누고 토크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토크쇼를 보기 전에 이 성경 인물에 대한 성경 동화를 꼭 읽고 오셔야 됩니다. 혹시 우리 전도사님도 다 읽고 오셨나요?
뭐라고요? 잠깐만요. 아니, 5분만, 5분이면 되거든요.
오늘 5분이요?
표지가 너무 예뻐요.
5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네, 선생님 혹시 다 읽으셨나요?
선생님 혹시 다 읽으셨나요?
다 읽었죠. 아, 집에 다 읽고 왔죠.
네, 다 읽었습니다.
네, 집에 다 읽고 왔죠.
데이비드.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들고 나온 인물, 제가 여러분들 소개시켜주고 싶은 인물은 바로 다윗이란 인물이에요. 제가 소개하고 여러분들이 모두 오를 들어야만 이 다윗이 코람데오에 등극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다윗에 대해서 처음 인상이 어떠세요? 다윗.
잘생겼다?
아, 그쵸. 약간 다윗 닮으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혹시 다 보셨나요?
두근두근?
네네. 오늘 성경에 다윗이 되게 준수하게 생겼다라고 나와 있죠.
<laughs> 네.
첫 인상은 다윗은 잘생겼다. 자, 우리 그럼 예나 전사님은?
저는 왠지 다윗이 그 당시에 엄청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였을 것 같아요.
네. 아, 가수요.
싱어송라이터?
맞아요. 진짜 다윗이 근데 시편에 150편 중에 73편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혹시 그중에 띵곡 하나만, 다윗의 띵곡, 네, 하나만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띵곡이요? <laughs> 제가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그러면 예나 전도사님 한번
예나 전사님 한번.
예나 전도사님이 다윗의
어떻게
예.
띵곡 이렇게 어떻게?
띵곡하는 거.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에?
아, 제가, 아, 삐.
주님.
자, 그럼 동현
네.
네.
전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윗.
다윗은 일단 작은 고추가 맵다.
음.
아, 되게
왜냐면은 2m가 넘는 골리앗을 이렇게 돌팔매질을 한 방에 빡 쓰러뜨렸기 때문에 작은 고추가 맵다.
한국적이네요.
그죠? 네, 저는 순대국밥 좋아하고요.
네, 작은 고추가 맵다.
네.
전 돼지국밥 좋아하고요.
저는 수육밥.
삐.
비.
<laughs> 그러면은 혹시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약속을 했죠.
<laughs> 네.
먼저 명대사를 밑줄 그으면서 읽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상상력에 맞게 빈칸에 채워 넣기로 했는데, 여러분 혹시 이 빈칸 다 적으셨죠?
아, 그럼요. 네.
네.
읽으면서, 네.
다윗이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딱 나갔을 때 과연 어떻게 됐을까?
네.
자, 이번에 우리 동현 선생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솔직히 다윗이 믿음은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이길 수 있었겠다라고 하지만 너무 이런 물리적인 압박으로 인해서 이렇게 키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살짝 이제 쉬가 살짝 이렇게 <laughs> 나오지 않았을까.
아, 오줌을, 네, 무서워서 벌벌 떨다가 좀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 보네요.
쉬 살짝, 네. <laughs> 네, 바지에 살짝, 네, 무서워서, 네, 벌벌 떨면서. 네. 아, 저요? 아, 전 제가 항상 커서 커가지고, 네. 저랑 마주하는 친구들이, 네.
아, 마주한 친구들이, 조사님이
아, <laughs> 네. 네.
네, 네.
차가운 불주먹이시잖아요. 맞아.
제 작은 고추여서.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이건 선생님은 어떤 상상을 해보셨어요?
저도 이 다윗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겠다 해서 골리앗 앞에 나갔지만 그 앞에 딱 섰을 때 아마도 딴짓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핸드폰은 없었지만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상상력이가 있잖아요.
네, 그럼 상상이니까.
상상력. 예.
상상력이잖아요. 우리 친구들 그때 인공지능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요?
예.
우리 친구들 가봤어요? 안 가봤죠? 혹시나 딴짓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2000년 전에 핸드폰이랑, 네.
아, 네. 네.
왠지 예나 전도사님은 좀 정답처럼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상상력.
저 엉뚱하게 얘기해도 돼요?
<laughs> 네, 엉뚱하게 얘기해야 돼요.
저 그냥 상상을 해봤는데 만약에 제가 다윗이었다면 거기 계곡이 있었잖아요.
네네.
거기에서 이제 수영을 하면서 몰래 도망갔을 것 같아요.
돌 주우러 가는 척 하면서 도망갔다는
네, 하면서 이렇게
아, 돌수제비도 한번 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거죠. 아, <laughs> 그런 상상력이, 사실 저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수영 좋죠.
이거 뭐라 적었냐면은 꼭 학교에 가면은 형들 믿고 앞에 나온 애들 있잖아요.
음,
다윗이 이때 전쟁터에 무려 7명의 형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나갔을 때 에이, 형이 도와주겠지, 형이 혼내주겠지라고 하면서 그 마음 가지러 갔다가 <laughs> 형들이 외면하고 도망가지
음.
슬퍼.
않았을까.
배신당했어.
네. 형들 믿고 나갔다가 괜히 그래서 오줌 싸거나 오줌 싸고 수영 쳐서 도망가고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팬티에 이렇게 슬쩍. 아, 오케이. 아, 그럴 수 있었네요.
그러면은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다윗의 명장면, 어떤 장면을 떠올리시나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작은 고추가 맵다고. 골리앗을 한 방에 딱 쓰러뜨렸을 때 이렇게 하면서 나갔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니라 라고 얘기를 딱 하는 장면.
네네, 아, 그렇죠. 선생님, 좀 약간 진짜 골리앗이 있는 것처럼 한번 해보시면 안 될까요?
네. 야!
<laughs> 이 카메라 보시고.
<laughs> 야! 미안하다! <laughs> 저는 솔직히 이런 연기가 안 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도 이 장면이 제일 명장면이었다.
네, 그래도 이 장면이 그래서 네, 제일 마음에 남았다.
네. 그럼 우리 혹시 일권 전도사님은 어떤 장면이 명장면이었어요?
저는 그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광야 생활했던 장면이 떠올랐어요. 다윗이 사울왕의 공격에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이런 자객들이 공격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광야로 가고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던 그 다윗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요즘 우리 코로나로 많이 힘든데 그 장면을 통해서 삐 <laughs>
아니, 우리
<laughs> 아멘.
해야 되는.
그러지 말고 우리 아자아자 한번 할까요, 그러면은?
네.
네, 아자아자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자, 아자.
아자, 아자, 화이팅!
자, 우리 그러면 예나 전사님은 어떤 장면이 제일 생각나시나요?
다 잘리.
저는 다윗이 아무래도 목자였잖아요. 그래서 양들을 지킬 때 용감하게 늑대와 사자를 이렇게 막 무찔렀던 그 장면이 생각이 나는데요.
네. 아오.
그런 용감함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서도 용감하게 싸울 수 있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 다윗이 하나님 의지했기에 그 용감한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도와주실 거라는, 나의 힘을 주실 거라는 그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전사님 말을 통해서 해보게 되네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우리 다윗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나눴는데 다윗이 과연 코람데오에 등극할 수 있는 사람일까? 우리 한번 이 시간 OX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추천했다고 뭐 다 O 안 들으셔도 돼요. 소신껏 X 뭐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뒤끝 없는 거죠?
뒤끝 없어요. 다윗이 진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섰던, 하나님의 영광을 살았던 사람인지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 O예요?
아니요? 저는 X인데요?
전사님 X예요?
네.
X.
저 X예요, 저 X.
왜 바꿨어요? 방금 O였잖아요.
저 <laughs> 사실 할 말이 많아요.
네.
이 다윗에 대해서 할 말이 많습니다.
다윗에 대해서? 저 때문에 O를 들었다가 X를 한 거죠.
그쵸.
그럼 와, 전사님은 왜 다윗을 코람데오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우선 저는 그 러브, 우리 친구도 알겠지만 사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다윗 왕은 한 남편의 아내였던 여인이었던 이 밧세바가 목욕하고 있는 이 장면을 엿보았어요. 어떻게 엿보았느냐? 그가 한가롭게 자기의 궁전들을 거닐다가 엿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탄생하게 된 어떤 그 죄, 사랑을 빼앗는 그 죄, X 강추합니다.
역시 제가 여기 덧붙여서 한마디 더 할게요.
아, 같은 맥락이신 건가요?
역시 그럼요, 그럼요.
속상해요.
역시 네, 우리 일권 전사님은 true lover라서 그런지 그 밧세바의 아내에게 또 포커스가 맞춰졌다면 저는 그 남편이었던 우리아 이게 좀 포커스가 맞춰지는 것 같아요. 결국 다윗이 그 밧세바와 이렇게 잠자리를 가진 후에 이렇게 아이를 가지게 됐는데 그거를 다윗이 감추기 위해 우리아를 이제 불러가지고 술도 먹이고 너 가서 아내와 가서 잘 쉬다 와라 막 이렇게 얘기까지 했는데 결국 다윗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우리아를 저기 전쟁의 최전방으로 보내버렸죠. 그래서 결국 우리아는 죽게 되었고 다윗은 그 자신의 죄를 감추려고 했었어요.
이거만 봤을 때도 어떻게 골리앗을 아무리 쓰러뜨리고 좋은 왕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코람데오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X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저희가 다뤘던 성경 동화 이후의 이야기를 가지고 얘기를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저도 사실은 이제 다윗에 대한 그런 허물을 보면서 이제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누구나 다 완벽할 수도 없고, 그리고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지만, 이 다윗이 이런 죄를 저질렀을 때 그 이후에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더 바라보면 아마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예나 선생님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실래요?
음.
다윗 하면 진짜 할 말이 많죠.
네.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택정하실 정도로 아주 순수하고 밝은 사람이었다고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름을 어렸을 때부터 부어주셨고, 또 다윗은 그 어렸을 때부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양을 지키면서 곰과 사자를 죽일 수 있었던 바로 그 용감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했고 항상 양을 치면서 시편의 150편 중에 대부분이 다윗이 썼던 시편이잖아요. 그만큼 다윗은 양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예배하고 찬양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 용감함을 얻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 <laughs> 골리앗 앞에 가서 그렇게 용감하게 골리앗을 무찌를 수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의 용감함을 보시고 또 그의 마음을 보셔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또 세워주셔서 이스라엘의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의 가장 최고의 왕을 다윗으로 뽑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윗을 인정합니다.
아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됐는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예. 죄를 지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왕이 됐는데 죄를 지었어요.
네, 하지만 그 사무엘 하에 보면은 나단 선지자께서 다윗에게 죄에 대해서 지적을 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서 앞에 회개를 하고, 그로 인해서 성경에 보면은 침상이 다 젖을 정도로 눈물로 회개를 했다고 써 있습니다.
침상이죠.
아,
얼마나 진심으로 회개를 했으면 침상이 다 젖겠습니까? <laughs>
눈물로 젖은 거 맞죠?
네,
아, 당연하죠.
다른 걸로 젖은 거 아니죠?
땀 아니죠?
침상이라고 하니까. 네. 아무튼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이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 그런 다윗의 모습을 방금 애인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다윗이 제가 사실 코람데오로 등극하게 이제 추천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이 성경 끝에 성경 말씀을 보면은 다윗을 통해서 누가 나왔을까요?
뭐 지도 뭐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
진짜?
<laughs> 맞아요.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아주 확실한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뭐 예수님이 나와버리면 뭐 제가 이걸 X로 들고 있으면 뭐 안 되잖아요.
예,
그죠?
특히
치트키여가지고.
치트키를 딱 쓰셨는데, 아 그럼 저희가 이제 또 저는 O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로. 그럼 우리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전부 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최종의 결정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듣는 거에 따라서 우리 다윗이 코람데오에 추천된 사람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판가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오, 엑스트라 점. 자, 우리 다윗이 이렇게 해서 코람데오 첫 번째 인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데이비.
자, 우리 마지막 타임으로 우리 이제 다윗 명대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진짜 그 골리앗 앞에 있던 다윗처럼. 우리 오늘 이번 주는 누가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제 또 동현 전도사님을 추천합니다.
아, 동현 전사님.
제가요 골리앗 앞에 선 다윗으로
네. 골리앗 앞에 다윗. 진짜 제가 브금 다 깔아드릴게요.
그럼 웅장하게 깔아주시나요?
웅장하게 깔아드리고 골리앗 앞에 딱 섰던 다윗.
둔둔 둔둔 둔. 오케이
명대사 여기 앞에 보고 해주세요.
오케이 갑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저 클로즈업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네, 제가 확대해드릴게요.
야! 너 골리앗! 내가 이렇게 비록 보잘것없을 것 같지만 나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널 치겠어.
네. <laughs> 자, 이게 오늘 다윗의 명대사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내일 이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부모님과 함께 나누고 나서 우리가 주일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일 몇 시죠, 여러분?
낮 12시입니다.
12시. 채널은
베다니 교육부 채널입니다.
네, 여러분 2교회학교 영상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남 선생님 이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말씀 노트.
저희 이제 9월 20일 저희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여기 빈칸이 여러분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여기에 정답을 적고, 그리고 마지막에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한 문장의 기도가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마음 다해서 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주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여호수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는 누가 추천했죠?
제가 추천했습니다.
저는 무조건 X 들 겁니다.
<laughs>
저는 가운데 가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하실 말씀 있어요?
예. 아니요.
없어요?
저 홀로 외롭겠네요.
예. 다음 주에 <laughs> 자, 우리 다음 주에 여호수아에 대한 성경동화 꼭 읽고 상상력이랑 다 작성해서 우리 같이 금요일 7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인사하고 끝낼까요? 자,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